근데 발레가 왜 하고 싶으세요?
저는요, 한 번도 하고 싶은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먹고 사느라, 처자식 건사하느라 온간생신 꿈도 못 꿨습니다. 그렇게 사는 게 당연했고요. 이제야 겨우 하고 싶은 걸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. 저도 잘 알아요. 제가 늙고 힘없는 노인이라는 거. 그래도 하고 싶어요. 저도 좋으니까 시작이라도 해보고 싶어요.